공부를 한다 그랬을 때 가만히 앉아서 있는 것보다는요, 움직일 때 좋은 생각이 떠오르는 경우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운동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뇌의 어느 부위가 운동에 관여하는지 먼저 좀 개략적으로 감을 잡고 있어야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지겨운 얘기 두 장이 나갑니다. 뇌 주요 부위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고, 감독님도 왜 이런 거 쓸데없이 준비했냐 그러는데 이걸 하지 않고 얘기가 진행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했어요. 감독님 죄송합니다. 자, 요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게 그 유명한 전두엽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데가 이제 뭐 두정엽이고, 요게 녹색이 뭐 측두엽 뭐 그런데 그냥 쉬워요. 그냥 여기는요, 직접적으로 움직임에 이게 명령을 내리는 거고요. 여기는 우리 몸 감각 부위고요. 여기는 시각이에요. 여기는 청각이에요. 여긴 계획이에요. 특히 요 앞쪽이 계획에 더 가깝고요. 여기는 운동의 튜닝이에요. 운동 미세 조절. 자, 아, 앞으로 얘기가 계속 진행이 되겠지만 특히 중요한 부분이 이쪽입니다. 계획에 관한. 뭐 미리 약간 스포를 말씀드리면 사실 여기 발달되라고 공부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발달하려면 움직여야 돼요. 근데 공부를 하면서 하나도 안 움직여요, 보통. 그러면 여기가 발달을 할 수가 없겠죠. 자, 이거는 뇌를 이렇게 겉에서 본 거고요. 그 다음에 뇌를 이렇게 잘라서 중앙부에서 본 건데, 뭐 여러 가지 뭐 영어 써 있지만 그냥 이건 다 뭐 각설하고, 요 부위 전체를요 변연계라고 해요. 그러니까 대뇌 피질 바로 밑에 하여튼 중요한 부위인데, 이 변연계에서 의외로 중요한 역할을 많이 담당합니다. 여기 하늘색 있죠? 뭐 하늘 청색이라고 할 때 여기는 그 유명한 이게 뭐 아시는 분은 다 아는 편도체라고 해요. 여기는 이제 공포 위기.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개한테 물렸다. 아우, 아프잖아요. 꼬맬 수도 있고. 그럼 사람은 당연히 개를 피하게 되겠죠. 개 짖는 소리 나면 막 짜증나고 피하고 싶고. 그런 뭐 어떤 회피에 대한 강한 반응을 만들어내는 곳이 이 편도체고요. 그 다음에 연두색, 이 부분이 바로 그 유명한 기억중추 해마.
뭐 기능은 이따 또 말씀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빨간색 부위도 조금 중요한데, 요거는 뭐 전두부의 어쨌든 밑부분이거든요. 요거는 어떤 motivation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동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구잡이로 움직이진 않잖아요. 학교를 가기 위해서 뭐 교복도 입고 가방도 메고, 직장인들은 학교를 출근하기 위해서 샤워도 하고 뭐 버스도 타고 지하철 타고, 하여튼 뭐 그런 동기. 목이 마르니까 물을 마셔야겠다. 아, 혈기가 내가 솟아오르니까 이성을 만나야겠다. 아, 배가 고프니까 나는 밥을 먹어야겠다. 이런 동기를 만들어내는 곳이 이쪽입니다. 물론 이거는 너무 도식화해서 말씀드린 거고 사실은 실제로 여러 가지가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뇌는 결국엔 이동이다. 이동이자 움직임이다. 무엇을 위해서? 먹이를 획득하기 위해서. 그럼 머리에 어디가 관여를 할까요? 다 관여하죠, 솔직히. 우리가 이제 운동의 아웃풋이라는 측면으로 얘기하면 뭐 이제 기억을 불러오고 계획을 하고 뭐 튜닝을 하고 미세 운동 조절을 하고 이렇게 되지만, 사실 움직임이란 게 그냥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시각, 후각, 촉각 이런 자극을 통해서 내 목표가 생기는 거고, 목표를 잘 계산한 다음에 움직임이라는 아웃풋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뇌의 전 부분이 움직임하고 관계가 돼 있습니다. 어, 나는 생각만 하는데 생각을 할 때는 몸 안 움직이는데요. 아하, 이게 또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우리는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대뇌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잖아요. 개나 고양이나 그런 것들에 비해서. 그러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실제 움직임 말고 움직임이 추상화가 돼요. 사실 생각이라는 것도 우리가 말이 뭐 흘러가든지 이미지가 흘러가든지 계속 어떤 시간의 흐름이라는 측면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실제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생각이지만 하여튼 이것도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어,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요. 이것 역시 실제로는 움직임입니다. 뇌의 전 부분이 추상화된 움직임이라는 생각이 있을 때 다 동원이 돼요. 자, 이거 역시 스포인데 이것도 하나 말씀드리고 가면은, 그래서 움직일 때 좋은 생각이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아인슈타인은 자전거를 타다가 상대성 원리의 어떤 단초를 생각해냈다 그러고요. 그 디엔에이의 이중 나선 구조를 생각해낸 왓슨하고 크릭이란 분들은 테니스 치다가 그걸 생각을 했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만, 생각을 해야 된다, 우리가 추상적인 걸 한다, 공부를 한다 그랬을 때 가만히 앉아서 있는 것보다는요, 실제로 움직여 가면서 뇌를 자극을 해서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잘 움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밝혀지면서 우리가 몸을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 뭐 옛날이라 봤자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죠. 이제 서양 같은 경우에는 한 오백 년, 동양 같은 경우에는 한 백오십 년 전인데 그냥 전체로 본 거죠. 뭐 그냥, 그냥 추상적인 개념을 대입을 해서 뭐 양기가 어떻다, 음기가 어떻다, 뭐 그 다음에 몸에 무슨 즙이 차 있다, 아, 영혼이 뭐 어떻게 안 된다. 그래서 잘 모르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뭐 이럴 것이다. 어, 그래서 뭐 마음이 나쁘면 몸도 아프고 뭐 이런 그런 식으로 생각했던 게 이제 고대 의학이죠. 뭐 고대라고 하긴 뭐 그러면 전근대 의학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참 창피한 얘기인데 요 시절에 무슨 일이 있었냐. 정신병 걸리면 채찍으로 팼어요. 죽을 때까지. 그게 먼 얘기가 아니라 천육백 년, 천칠백 년대 유럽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아, 악귀가 들어온 거라고 죽으라고 팼다니까. 그리고 사람이 채찍 맞다 죽으면 비록 사람은 죽었지만 악귀도 나갔을 거라고 그러면서 위안을 얻었고 그러던 시대예요. 그러다 이제 과학이 발달하면서 모든 것이 이제 환원론으로 됐죠. 근데 이게 꼭 의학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학 분야에서도 그래요. 물건을, 물체를 갖다가 어, 보니까 기본 단위가 있다. 어, 분자네. 어, 분자라는 거는 원자가 이루어져서 이루어지네. 어? 원자는 원자 하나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소립자들이 모여져서 돼 있네. 어, 소립자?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쿼크로 돼 있네. 쿼크는 여섯 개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점점 점점 부분으로 쪼개보는 거. 이게 환원론적 관점이라고 그러잖아요. 환원론. 그래서 이십 세기에는 이 환원론이 지배를 했었죠. 그래서 사람 몸도 전체를 본다기보다 뇌 따로, 눈 따로, 귀 따로, 심장 따로, 장 따로, 근육 따로, 뼈 따로 이렇게 봤었죠. 근데 이렇게 쭉 다 갈라치기 해놓고 보니까 이게 또 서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최근 이십일 세기에 우리 사조는요, 부분을 다시 전체로 재통합하는 시기예요. 사실 옛날에는 전체로 대통합하지 못했던 이유가 수학이나 물리학 같은 기초과학이 발달하지 못해서 그런 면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복잡계 물리학이라고 있잖아요. 속칭 카오스 이론. 그걸 우리가 다룰 만한 준비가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신체 장기들이 그래요. 하나가 있을 때보다는 둘이 있으면 네 배로 복잡해지고요. 세 개가 있으면 아홉 배로 복잡해져요. 즉 지수적으로 복잡해져요. 열 개가 있으면 십의 십 승배. 어우, 엄청 복잡해지죠. 십의 십 승이 얼마야? 백조 되나? 하여튼 그렇게 엄청 복잡해지기 때문에 다룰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과학도 발달하고 컴퓨터도 발달하고 그래서 비로소 제대로 부분과 전체를 통합해서 다룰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